쟤는 이제 이 우리 집 영토가 아니에요.
음, 그렇죠.
<laughs> 고요.
그럼 민들레 영토인가요?
네, 안녕하세요. 집프로티비의 솔직하게 담백하게 집을 소개해드리고 있는 집프로티비의 솔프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인천 연수구 송도동에 나와 있습니다.
송도동이면 그 유명한 송도?
그렇죠. 그 유명한 송도.
네.
너 어디 살아? 나 인천 살아라고 안 하죠. 송도는 나 송도 살아 라고 하는 동네입니다.
어,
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월드 메르디앙 전체 아파트 등기고요. 총 네 개 동에 백이십팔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. 지금 저희가 일반 분양 세대들 물량들 싹 긁어 모아가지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제가 분양 사무실 자리에 나와 있고요.
네.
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크게 지금 타입이 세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.
네.
삼십 평형, 삼십삼 평형, 삼십사 평형 있고요. 제가 지금 보여드릴 세대는 삼십삼 평형의 현장입니다. 전용 면적 팔십삼 제곱미터가 되겠고요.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큼지막한 다용도실 두 개와 대형 팬트리 공간까지 모두 다 싹 갖추고 있는 완소형의 삼십삼 평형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네.
송도 신도시 뭐 위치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요, 분양가가 지금 상당히 높은 건 사실이에요. 아파트 등기하면은 기본적으로 요 정도 평수 십억 내외에서 왔다 갔다 하고, 조금 비싼 단지 같은 경우에는 십억대 중반도 넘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그쵸. 네.
하지만 오늘 보여드릴 이 세대 기준으로 해서 칠억대에 모셔드리고 있고요.
네.
담보대출 또한 육억 이상이 나와요. 그래서 지금 계약금 십 퍼센트만 진행을 하시면은 나머지는 대출이 거의 다 전액이 다 나올 수 있다는 거. 그렇게 되면은 실질적으로는 입주금이 한 칠, 팔천만 원 내외, 적게는 그것보다도 더 적게 한 오천만 원 내외로 진행이 가능하다라는 거.
네.
여기서 강조 말씀 한번 드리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밑에 상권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잘 갖춰져 있고요. 지금 제가 보니까 바로 길 건너편이 학교가, 초등학교가 바로 보여요.
네.
초등학교를 당연히 품고 있고요. 대로변에서 한 블럭 안쪽 안에 들어와 있고 학원가를 마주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 키우기에도 굉장히 좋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밑에 상업시설 쪽으로도 다 생활 인프라 잘 갖춰져 있고요. 아파트 등기다 보니까 당연히 주차시설이라든지 조망권이라든지 일조량 같은 것도 당연히 하나도 놓친 부분이 없기 때문에 송도의 적은 금액으로 내 집 마련하고 싶으셨던 분들, 그런데 소형 평수 말고 조금 넉넉한 평수, 우리가 흔히 부르는 국민 평수라고 부르는 오늘의 현장, 저랑 한번 쭉 보시고요. 마음에 드신다면은 집프로티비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보여드릴 현장 분양가의 옵션 사항들 다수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현장 놓치지 않고 꼭 시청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럼 솔프로랑 전실부터 해서 한번 보실게요. 네, 이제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리고요.
전실 같은 경우에 일단 굉장히 길쭉합니다.
네.
우리 집 평수가 작지 않다는 걸 반증을 해주고 있고, 한쪽으로 보시면은 신발장이 네 칸, 그리고 안쪽에 추가적으로 두 칸이 준비가 되어져 있어요. 자주 신지 않는 신발들이라든지 이런 거는 안쪽에다 넣어 놓으시고, 아니면 여기다 그냥 잔짐 같은 거 넣어 놓으셔도 되고요. 신발장 크게 대용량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쪽에다 다 놓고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반대쪽으로도 신발장인가 해서 제가 한번 열어봤더니 신발장이 아니더라고요. 겉에는 전면 거울 처리가 되어져 있고, 이 안쪽으로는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쫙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. 이 팬트리 공간 같은 경우에는요, 양쪽으로 문이 나져 있어요. 반대쪽으로는 주방 공간, 이쪽으로는 현관 쪽, 이렇게 양쪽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. 그렇기 때문에 활용도가 조금 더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네.
중문 같은 경우에는 삼연동 저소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져 있고요. 일괄 소등 스위치는 고급집답게 안쪽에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. 들어오시면은 메인 욕실부터 방방, 거실방, 포베이 형태를 띠고 있고요. 삼 번 방 들어가기에 앞서서 제가 이 메인 욕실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메인 욕실 보게 되면은 일단 욕조가 반겨주고 있고요. 욕실 사이즈가 굉장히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좌변기, 세면대, 거울형 수납장까지 모두 다 잘 갖춰져 있는 메인 욕실이고요. 반신욕도 충분히 가능하니까 하루의 피로를 욕실에서 푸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옆으로 보게 되면 우리 집의 삼 번 방이 딱 나오게 되고요. 창 굉장히 큼직하게 나져 있고 바깥쪽으로 막힘이 일단 전혀 없습니다. 아파트 등기이기 때문에 이런 게 가능한 것 같고요. 자, 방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삼천오백오십에 이천칠백십 나옵니다. 굉장히 큰 사이즈예요.
으,
거의 열두 자에 아홉 자 정도 나오잖아요. 근데 여기에 기본적으로 붙박이장이 다 붙어 있습니다.
그쵸.
지금 딱 들어가는 이 양쪽으로 열리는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고, 추가적으로 옆쪽에 수납장 공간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자녀 한 분 정도의 웬만한 옷가지 같은 것들, 짐들은 다 들어갈 것 같습니다.
이야. 네.
각 방에 일단 삼성 윈드프리 무풍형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져 있고요. 공기 순환기 들어와 있고요. 그리고 개별 온도 조절 장치까지 모두 다 갖추고 있는 삼 번 방입니다. 삼 번 방부터 이렇게 좋다라는 거는 모든 방들이 정말 잘 갖춰져 있다는 걸 반증을 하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 복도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요. 일반적인 이십오 평형에서는 볼 수 없는 널찍한 사이즈의 이 복도를 가지고 있고요.
네.
복도 공간이 넓다 보니까 이렇게 붙박이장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.
이야.
중간중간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만들어 놨고요. 허리 시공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안쪽으로 다른 잔짐 같은 거 놓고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어, 진짜 수납장을 하나도 놓치지 않았어요.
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.
네.
자, 그리고 이제 중간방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. 우리 집은 일단 시스템 에어컨이 각 방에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
그렇죠.
중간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져 있고, 여기 사이즈가 삼천오백 나오고요. 폭은 이천육백 정도 나오네요. 그냥 삼 번 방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맞아요.
자녀분 방으로 써야 된다고 하면 침실로 쓰시기도 전혀 부족함이 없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네.
여기도 마찬가지로 개별 온도 조절장치 다 있었고요. 일단 제가 주방 공간 보여드리기에 앞서서 옆 면부터 살짝 훑어볼게요.
네.
일단 식탁 자리가 굉장히 압도적입니다.
어.
대용량 지금 사 인 테이블이 들어와 있는데 사실 이거 육 인 테이블이에요.
그렇죠.
어, 굉장히 큰 육 인 테이블이 들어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간 굉장히 여유가 많죠.
네.
그렇기 때문에 식탁 더 큰 거 놓으셔도 무리가 없다라는 말씀 드리겠고요. 이 옆으로 보면은 뭔 문이 되게 많아요. <laughs> 그냥 벽이 아니고 문이 되게 많은데 여기는 이렇게 수납장, 여기는 스위치, 그리고 여기가 아까 전실과 연결되어 있었던 이 팬트리 공간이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.
네. 네. 오.
팬트리 공간 안에는 콘센트도 사 구짜리가 설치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전자제품 같은 거 넣고 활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이런 팬트리 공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옆쪽으로 이 공간이 또 있습니다.
야.
이 공간이 어마무시한 공간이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.
야.
이것만 해도 또 웬만한 수납장 다 들어가잖아요.
그렇죠.
저 대형 팬트리가 있지만 또 옆에 큼직한 팬트리가 있다. 그리고 여기도 전기 콘센트가 나와 있기 때문에 냉장고 많으신 분들은 양쪽으로 막 갖다 놓고 쓰셔도 될 것 같아요.
저 이 집 너무 마음에 들어요.
어, 저도 마음에 듭니다.
네.
어떻게 하나 하고 싶습니다.
아, 진짜로.
진짜 제가 조금만 능력이 있고 제 옆에 짝꿍이 한 명만 있다고 하면은 와, 여기 송도 들어와서 이런 집 살면은 진짜 살맛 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음. 어, 괜찮다, 진짜.
네. 아, 일단 이 공간을 제외하고도 주방 공간 보세요.
와.
엄청나게 넓습니다. 자, 이쪽 보시면 냉장고 자리랑 이렇게 장이 나와 있는데요.
네.
이것도 선택사항입니다. 사실 요 안쪽으로 이렇게 장을 짜시는 분들도 있고 냉장고가 더 필요하시면은 공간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릴 수 있고요.
네.
이 옆으로 보게 되시면은 디귿자형의 굉장히 큼직한 주방입니다.
네.
우리 주부님들이 가슴이 콩닥콩닥할 만한 공간 갖추고 있고요. 광파 오븐 레인지와 삼 구의 인덕션 기본적으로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. 에스케이매직 후드까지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. 사각의 싱크 볼 굉장히 와이드하게 길쭉하게 나와 있고요.
어.
이 지역에 홈 시스템 이렇게 준비가 되어져 있으니까 주방일에서 보시다가 밖에 외부인이 왔을 때 여기서 열어주시고, 평소에는 케이비에스, 이비에스, 에스비에스 등등등 방송 시청하시면서 주방일 보시면 되겠습니다.
네. 네.
환기창도 굉장히 큼직하게 나와 있고요. 조리대 공간도 굉장히 여유가 많기 때문에 잔짐들 올려놓고 쓰시기도 좋을 것 같아요.
그렇죠.
수납 공간은 투톤으로 마무리 해놨고요. 옆으로 보게 되면은 이런 널찍한 또 다용도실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. 세탁실로 쓰시기에 아주 안성맞춤인 공간인 것 같고요. 워시타워 올리시고 잔짐들 놓고 세탁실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옆으로는 실외기실인데 공간이 뭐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는 건 아니라서 창고처럼 쓰시기는 어렵고요. 딱 실외기 놓고 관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야, 그래도 실외기를 저렇게 딱 독립적으로 빼놨어요.
그렇죠. 독립적으로 빼놨죠. 쟤는 이제 이 우리 집 영토가 아니에요. <laughs> 밖에 쪽으로 딱 빼놨습니다. 쟤만의 공간을 빼놨고요.
오, 그건 민들레 형토인가요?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그 괜한 소리 했습니다. <laughs> 네.
알겠습니다. 이렇게 널찍한 주방 공간 보셨고요. 이제 가슴 설레이는 안방 공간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안방의 사이즈가 얼마나 나올지가 굉장히 궁금합니다.
클 것 같아요. 딱 봐도.
삼천육백에 삼천육백, 양쪽 열두 자가 나오는 대형 사이즈의 정사각형의 안방이고요. 침실 공간만 해서 이 사이즈입니다. 지금 딱 봤을 때 붙박이장 들어가기 공간이 좀 애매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네.
근데 그런 걱정 전혀 하실 필요가 없는 게 아주 큰 사이즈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
걱정 안 해요.
아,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
음.
천장을 보시면 삼성 윈드프리 무풍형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또 추가적으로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. 옆으로는 이제 별도의 또 다용도실 공간이 있는데요. 전기 콘센트도 나와 있고 이렇게 준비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잔짐들 넣고 사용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
오.
옆쪽으로 비상대피 공간 같은 경우에도 또 추가적으로 넓게 준비가 되어져 있어요. 그 공간에도 잔짐 같은 거 놓으시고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야.
그 널찍한 공간을 제외하고도 쫙 봐주시면은 이 널찍한 공간 한번 보십시오.
와우, 뭐가 있어. 네.
아, 일단 이 파우더룸 공간 준비 굉장히 잘 되어져 있고 수납 공간 또 기똥차게 여러 칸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. 터치식 조명 거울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. 이 거울 안쪽으로도 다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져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
자, 그리고 이 안쪽으로 보시면은 중문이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. 그 안쪽에는 이렇게 넓은 드레스룸 공간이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저렇게 시스템장이 되어져 있잖아요.
네.
요것보다 조금 더 추가적으로 설치를 하셔도 괜찮을 정도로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.
이렇게 중문까지.
그리고 네, 문을 이렇게 딱 닫으면은 있는지 없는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.
이야.
그 오른쪽 편으로는 메인 욕실에 거의 준하는 샤워부스가 설치되어져 있는 우리 집의 세컨 욕실입니다. 이 세컨 욕실 또한 굉장히 널찍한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져 있고 샤워부스까지 있으니까 샤워 평소에 즐기시고 좌변기, 세면대, 거울형 수납장까지 모두 다 갖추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제 거실로 다시 나왔는데요. 거실의 사이즈는 사천이백입니다. 굉장히 확실히 큰 대형 사이즈고 큼지막한 티비 놓으시고 큼지막한 소파 놓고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천장에 마찬가지로 삼성 윈드프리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. 공기순환기도 군데군데 잘 뚫려져 있어서 창문 열지 않고도 환기가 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. 오늘 보신 이 멋진 집 분양가 칠억대부터 저희가 모시고 있는데요. 일단 집 입지 조건이 너무나도 좋고 여기가 송도 캠퍼스타운역도 도보권으로 가깝고 집 바로 앞에 센트럴파크가 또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. 송도 센트럴파크 하면은 진짜 미국 센트럴파크 부럽지 않은, 진짜 반려견 산책시키기도 좋고 가족들끼리 피크닉하기도 좋고 먹자 상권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정말 쾌적한 동네 송도에 있는 월드메르디앙 칠억대에 입주금 오천만 원부터 가능한 집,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이 집을 원하신다면 집프로티비로 전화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 집프로티비의 솔프로는 다음번에 또 기가 막히고 멋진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